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독서자의 기도. 독서 전 기도. 말씀은 바로 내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저에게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임무를 맡기셨으니 제 마음과 입술을 축복하시어 당신의 말씀을 올바로 전하게 하시며 말씀을 듣는 사람들도 축복하시어 사람의 말이 아닌 사실 그대로 하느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 그들의 마음속에서 살아 움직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독서 후 기도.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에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서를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말씀이신 주님께서는 영원히 영광과 찬미를 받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